요양원 대신 선택한 작은 집, 노후 대책, 뜻밖의 생존 전략. 칠십육 세 순례는 오늘 인생에서 가장 발칙한 반란을 시작했습니다.
엄마, 거기 시설 진짜 좋아요. 호텔 같다니까요.
아들 철수가 내민 요양원 팜플렛이 거실 탁자 위에서 춤을 춥니다. 순례는 그 화려한 사진들을 가만히 내려다보았습니다. 깨끗하고 안전하겠지만 그곳은 결국 잘 포장된 대기실 같다는 생각이 들었죠. 죽음을 기다리는 대기실 말입니다. 순례는 대답 대신 장롱 깊숙이 넣어두었던 낡은 가방을 꺼냈습니다. 그 안에는 평생의 퇴직금과 아파트 판돈, 그리고 자식들 몰래 모아둔 쌈짓돈이 들어있었습니다. 철수는 어머니가 그 돈으로 요양원 비용을 낼 거라 믿고 흐뭇하게 웃었지요. 하지만 순례의 마음은 이미 경기도 산수시의 좁은 골목, 비탈진 언덕 위에 자리 잡은 빨간 벽돌집으로 달려가고 있었습니다. 순례는 속으로 나지막이 읊조렸습니다. 내 인생의 마지막 페이지를 남의 손에 넘겨줄 순 없지. 철수가 재촉하며 말했습니다.
엄마, 이제 도장 찍으시죠? 그래야 자리 안 뺏겨요.
순례는 철수를 물끄러미 바라보다가 가방에서 인감을 꺼냈습니다. 그리고는 팜플렛이 아닌 낡은 부동산 매매 계약서 위에 꾹 눌러 찍었습니다. 이십 평 남짓한 작은 단독주택. 누군가에겐 투자가치 없는 낡은 집이었지만 순례에겐 자유로 가는 단 하나뿐인 탈출구였습니다. 순례는 창밖을 보며 결연하게 말했습니다.
철수야, 난 거기로 안 간다. 오늘부터 내 집은 내가 정했어.
아들의 당혹스러운 눈빛을 뒤로 한 채 순례는 짐을 싸기 시작했습니다. 무거운 가구는 다 버렸습니다. 손때 묻은 찻잔 몇 개와 오래된 책 몇 권, 그리고 내일을 기대하게 만드는 설렘만 가방에 담았습니다. 칠십육 세, 남들은 삶을 정리할 나이라고 하지만 순례는 이제야 비로소 자기만의 성을 짓기 위해 첫 발을 내딛고 있었습니다. 낡은 트럭에 실린 짐들이 덜컹거리며 언덕길을 오릅니다. 달빛 마을. 그곳은 순례의 생존 전략이 시작될 운명의 장소였습니다. 집 앞마당에 핀 잡초조차 순례에게는 반가운 인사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녀는 대문을 열며 마른 침을 삼켰습니다. 두려움보다는 이제 정말 시작이구나 하는 묘한 해방감이 전신을 감쌌습니다. 순례가 달빛 마을에 도착했을 때 가장 먼저 그녀를 맞이한 것은 발목까지 자란 잡초와 녹슨 대문에 삐걱거리는 비명이었습니다.
한때는 누군가의 온기가 가득했을 이 집은 오랫동안 비어 있었던 탓에 폐가에 가까운 모습이었죠. 자식들은 이 광경을 보고 뒷목을 잡았습니다. 철수는 기가 찬 듯 마당을 둘러보며 말했습니다.
엄마, 제발 정신 좀 차리세요. 이 흉가 같은 곳에서 어떻게 사시겠다고요? 보일러는 터졌을 거고, 비 오면 천장에서 물 새게 뻔합니다.
순례는 아랑곳하지 않고 낡은 빗자루를 들어 마당을 쓸어내기 시작했습니다. 먼지가 풀풀 날렸지만 그녀의 눈동자엔 생기가 돌았습니다. 남이 차려주는 밥을 먹으며 정해진 시간에 산책하는 요양원의 삶보다 내 손으로 먼지를 털어내고 내 발로 딛고 서는 이 불편한 마당이 훨씬 살아있음을 느끼게 해주었거든요. 순례는 빗자루질을 멈추고 철수를 향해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철수야, 낡은 건 고쳐 쓰면 되는 거야. 사람 몸뚱이도 낡으면 약 먹고 버티는데 이 집이라고 못 살릴 게 뭐 있니? 걱정 말고 너희 집으로 가라. 난 여기서 내 방식으로 살아볼란다.
아들을 돌려보낸 뒤 고요해진 집 안에는 순례의 거친 숨소리만 남았습니다. 하지만 그 고요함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담벼락 너머로 삐죽이 솟아오른 파마머리 하나가 순례를 관찰하고 있었죠. 이 마을의 터줏대감이자 시장에서 평생을 보낸 오미숙이었습니다. 미숙은 담 너머로 고개를 쑥 내밀며 호기심 가득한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아이고, 이 집에 진짜 사람이 들어왔네. 할머니, 여기 귀신 나온다고 소문나서 아무도 안 사던 집인데 겁도 없으시네.
순례는 당황했지만 곧 허리를 꼿꼿이 펴고 대답했습니다.
귀신보다 무서운 게 사람 사는 집 비워두는 겁니다. 오늘부터 내가 이 집 주인이니 그리 아세요.
순례의 꼿꼿한 태도에 미숙은 묘한 흥미를 느꼈습니다. 이 동네에서 보기 드문 점잖은 말투와 범상치 않은 분위기의 노인이 나타났으니 심심하던 달빛 마을에 큰 사건이 터진 셈이었죠. 그날 밤 순례는 낯선 천장을 바라보며 누웠습니다. 창밖으로는 이름 모를 벌레 소리가 들려왔고 틈새로 들어오는 찬바람이 뺨을 스쳤습니다. 하지만 신기하게도 무섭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내일은 어디를 닦고 어디에 꽃을 심을지 고민하느라 머릿속이 분주했지요. 칠십육 년 평생 처음 느껴보는 완벽한 자립의 밤이었습니다. 그러나 다음 날 아침 순례의 집 앞에는 생각지도 못한 손님이 찾아와 대문을 두드리고 있었습니다. 순례의 계획에 없던 아주 성가시고도 운명적인 만남의 시작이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낡은 대문을 거칠게 두드리는 소리에 순례는 눈을 떴습니다. 어제 무리하게 빗자루질을 한 탓인지 어깨가 묵직했지만 기분만은 상쾌했지요. 대문을 열자 그곳엔 어제 담 너머로 고개를 내밀었던 미숙이 커다란 쟁반을 들고 서 있었습니다. 미숙은 허락도 없이 마당으로 불쑥 발을 들이며 씩씩하게 말했습니다.
아니, 이 집 보일러도 안 돌아갈 텐데. 입 돌아가진 않았나 확인하러 왔지. 자, 이거 먹고 시작해요. 사람이 밥심이 있어야 집을 치우든 말든 할 거 아니야.
쟁반 위에는 김이 모락모락 나는 시래기국과 갓 버무린 겉절이가 놓여 있었습니다. 순례는 누군가에게 대접받는 것이 오랜만이라 잠시 멍하니 서 있었습니다. 요양원에서 남이 차려주던 식단표 메뉴와는 차원이 다른 사람 냄새나는 냄새였죠. 순례는 짐짓 엄격한 표정을 지으며 미숙에게 말했습니다.
고맙긴 합니다만 전 신세 지는 거 딱 질색입니다. 나중에라도 밥값은 톡톡히 할 테니 거기 두세요.
미숙은 순례의 깍듯한 태도가 우스운지 깔깔대며 마당 평상에 털썩 앉았습니다. 그리고는 이 집의 숨은 비밀들을 하나둘 쏟아내기 시작했습니다. 이 집 뒤뜰에 수맥이 흐른다는 둥, 작년 장마 때 벽지가 다 젖었다는 둥, 순례가 미처 몰랐던 정보들이었죠. 순례는 미숙의 말을 들으며 수첩에 꼼꼼히 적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미숙이 신기한 듯 물었습니다.
아니, 할머니는 뭘 그렇게 적어대? 그냥 사람 불러서 고치면 되지.
순례는 볼펜을 멈추고 미숙을 바라보며 나지막이 말했습니다.
사람 부를 돈 있으면 나 여기 안 왔습니다. 내 몸 움직여 고칠 수 있는 건 고치고 안 되는 건 이 집이랑 같이 늙어가려고요. 그게 내 생존 전략입니다.
미숙은 그 생존 전략이라는 말이 생소한 듯 고개를 갸웃거렸습니다. 하지만 자식에게 의지하지 않고 스스로 제 앞가림을 하겠다는 순례의 눈빛에서 시장 바닥에서 풍파를 견뎌온 자신과 닮은 꼴을 발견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대문 밖에서 웅성거리는 소리가 들리더니 웬 중년 남성 한 명이 쭈뼛거리며 마당 안을 살폈습니다. 그는 이 마을에서 홀로 지내는 은퇴 공무원 김 씨였습니다. 그는 손에 낡은 공구함을 들고 있었지요. 김 씨는 쑥스러운 듯 머리를 긁적이며 말했습니다.
저 앞집 사는 사람인데 어제 보니까 대문 경첩이 다 녹슬었더라고요. 기름칠 좀 해드릴까 해서.
순례의 계획은 혼자 살아남는 것이었지만 이 낡은 집은 자꾸만 사람들을 불러 모으고 있었습니다. 순례는 깨달았습니다.
혼자 살겠다고 찾아온 이 집이 어쩌면 세상에서 가장 북적이는 장소가 될지도 모른다는 사실을요. 순례는 김 씨에게 길을 터주며 부드럽게 말했습니다.
들어오세요. 대신 공짜는 없습니다. 미숙 씨가 가져온 이 국 같이 나눠 먹읍시다.
세 명의 노인이 낡은 평상에 둘러앉았습니다. 화려한 식탁은 아니었지만 그들 사이엔 묘한 긴장감과 온기가 공존했습니다. 순례의 작은 집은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었습니다. 가구 하나 없는 텅 빈 거실에 사람들의 대화 소리가 울려 퍼지기 시작한 것입니다. 좁은 마당에 세 사람이 모이자 텅 빈 집이 금세 꽉 찬 기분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순례는 이 따뜻한 분위기에 마냥 취해 있을 수 없었습니다. 한국 사회에서 정의라는 이름으로 시작된 호의가 결국에는 서로의 사생활을 침해하고 끝내 갈등으로 번지는 경우를 수도 없이 봐왔기 때문입니다. 순례는 식사를 마친 뒤 정중하지만 단호한 태도로 수첩 한 페이지를 찢어 평상 위에 올려두었습니다. 그곳에는 정갈한 글씨로 몇 가지 조항이 적혀 있었지요. 순례는 돋보기를 고쳤으며 말했습니다.
다들 들어보세요. 전 여러분의 호의가 참 고맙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오래 가려면 서로 지켜야 할 선이 있어야 해요. 이게 제 주택 공생수칙입니다.
미숙은 입가에 묻은 국물을 닦으며 의아한 표정으로 물었습니다.
아니, 이웃끼리 밥 한 끼 먹는데 무슨 수칙까지. 할머니 참 까다로우시네.
순례는 미숙의 반응에도 흔들리지 않고 조항을 하나씩 읽어내려갔습니다. 첫째, 남의 사생활에 대해 묻지 않기. 둘째, 빌려간 물건은 반드시 제자리에 두기. 셋째, 음식이나 노동을 제공받으면 반드시 합당한 대가를 지불하거나 다른 노동으로 갚기. 공구함을 정리하던 김 씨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오히려 이게 명확해서 좋네요. 사실 저도 혼자 산 지 오래돼서 누가 불쑥불쑥 들어오는 게 좀 부담스러웠거든요.
순례는 김 씨의 반응에 안도하며 덧붙여 말했습니다.
김씨 아저씨는 오늘 대문을 고쳐주셨으니 제 기술료를 받으셔야 합니다. 대신 제가 전직 교사였으니 혹시 한자 공부나 서예에 관심 있으시면 제가 가르쳐 드리는 걸로 셈을 치면 어떨까요?
미숙은 그제야 무릎을 탁 쳤습니다. 무조건 베푸는 것이 미덕인 줄 알았는데 서로의 자존심을 건드리지 않으면서도 도움을 주고받는 거래 방식이 신선하게 다가온 것이지요. 이것은 단순히 집을 공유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의 삶에 대한 예의를 공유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날 오후 세 사람은 각자의 구역을 정해 집수리를 시작했습니다. 순례는 마당에 잡초를 뽑고 김 씨는 삐걱거리는 방문을 손봤으며 미숙은 묵은 먼지를 털어냈습니다. 누구 하나 명령하는 이 없었지만 순례가 세운 규칙 안에서 각자의 역할이 톱니바퀴처럼 맞물려 돌아갔습니다. 어느덧 해가 뉘엿뉘엿 저물어갈 즈음 집안에는 은은한 나무 냄새와 사람의 온기가 배어들었습니다. 순례는 마루 끝에 앉아 깨끗해진 마당을 보며 생각했습니다. 요양원에 갔다면 지금쯤 정해진 간식을 먹고 있었겠지. 하지만 여기선 내가 내 시간을 설계하고 있구나. 하지만 평화도 잠시. 대문 밖에서 급하게 브레이크를 밟는 타이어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아들 철수와 며느리가 들이닥친 것이었습니다. 그들의 손에는 법적인 서류와 함께 순례를 설득할 마지막 카드가 들려 있었습니다. 대문이 쾅 열리며 철수와 며느리 혜영이 마당으로 들이닥쳤습니다. 먼지투성이 옷을 입고 김씨, 미숙과 함께 앉아있는 순례를 본 철수의 얼굴은 불그락푸르락 달아올랐습니다. 그는 순례의 손에 쥐어진 호미를 뺏어 던지며 소리를 높였습니다. 철수는 기가 막힌다는 듯 말했습니다.
엄마, 이게 대체 뭐 하는 짓이에요? 대기업 다니는 아들 두고 이런 폐가에서 남들하고 밥을 비벼 드시다니요. 사람들이 저를 뭐라고 하겠어요?
옆에 있던 며느리 혜영도 거들며 애처로운 표정을 지었습니다.
어머님, 저희가 돈 아까워서 요양원 보내드리는 거 아니잖아요. 거긴 의사도 있고 간호사도 있는데 여기서 이러다 쓰러지시면 저희는 천하의 불효자 되는 거예요. 제발 고집 좀 꺾으세요.
자식들의 말은 모두 사랑과 걱정이라는 포장지에 쌓여 있었습니다. 하지만 순례에게 그 말들은 자신을 무능한 노인으로 낙인 찍는 선고처럼 들렸지요. 미숙과 김씨는 민망한 듯 슬그머니 자리에서 일어났지만 순례는 오히려 그들을 앉히며 자식들 앞에 당당히 섰습니다. 순례는 옷에 묻은 흙을 털어내며 차분하게 말했습니다.
철수야, 혜영아, 너희 눈에는 이 집이 흉가처럼 보이겠지만 나한테는 여기가 내 마지막 교실이자 놀이터란다. 너희가 말하는 효도는 내가 안전하게 죽음을 기다리는 거겠지만 내가 원하는 삶은 매일 아침 내가 할 일을 고민하며 눈을 뜨는 거야.
철수는 답답한 듯 뒷머리를 짚으며 바닥에 놓인 공생 수칙 종이를 집어들었습니다.
그는 그것을 비웃으며 말했습니다.
이게 다 뭐예요? 주택 공생. 엄마, 이런 건 다 쓸모없는 짓이에요. 법적으로 아무 효력도 없다고요.
순례는 아들의 손에서 종이를 낚아채며 서늘하게 말했습니다.
법적 효력은 없어도 인간적인 도리는 있단다. 난 여기서 이 사람들과 서로의 안부를 묻고 내 손으로 밥을 지어 먹으며 살 거다. 만약 내가 여기서 죽더라도 그건 내 선택이니 너희를 원망하지 않으마. 그러니 제발 효도라는 이름으로 내 남은 자유를 가두려 하지 마라.
순례의 서슬 퍼런 기세에 철수는 할 말을 잃었습니다. 평생 순종적이었던 어머니의 입에서 나온 자유라는 단어는 자식들이 감당하기엔 너무나 무거웠지요. 순례는 그들에게 대문을 가리켰습니다. 순례는 눈시울이 붉어진 채 말했습니다.
오늘은 이만 가거라. 조만간 정식으로 초대할 테니 그때는 손님이 아니라 내 선택을 존중하는 자식으로 와줬으면 좋겠구나.
자식들이 힘없이 떠난 뒤 마당에는 무거운 침묵이 흘렀습니다. 미숙은 슬며시 순례의 손을 잡았고 김 씨는 묵묵히 부서진 문틀을 다시 박기 시작했습니다. 순례는 깨달았습니다. 진정한 노후의 독립은 자식과의 절연이 아니라 자식에게 투정 부리지 않을 만큼 단단한 자신만의 세계를 구축하는 것이므로. 그날 저녁 순례는 처음으로 보일러가 돌아가는 따뜻한 방바닥에 몸을 누였습니다. 몸은 고됐지만 마음은 구름 위를 걷는 듯 가벼웠습니다. 하지만 한밤중 담장 너머에서 들려오는 구슬픈 울음소리가 순례의 단잠을 깨웠습니다. 그것은 또 다른 누군가의 생존 신호였습니다. 깊은 밤 순례의 단잠을 깨운 건 짐승의 울음도 바람 소리도 아니었습니다. 담장 너머에서 들려오는 아주 낮고 서러운 흐느낌이었지요. 순례는 겉옷을 걸치고 마당으로 나갔습니다. 소리가 나는 곳은 이웃집 미숙의 집 쪽이었습니다. 대문을 열고 나가보니 미숙이 어두운 골목 평상에 멍하니 앉아 손등으로 눈물을 훔치고 있었습니다. 시장에서 호령하던 기세는 어디 가고 작고 초라한 노인의 모습만 남았더군요. 순례는 다가가 미숙의 곁에 조용히 앉았습니다. 순례는 미숙의 어깨를 가만히 다독이며 말했습니다.
미숙 씨, 이 밤중에 여기서 뭘 그리 서럽게 울고 계세요? 무슨 일입니까?
미숙은 깜짝 놀라 눈물을 닦더니 한참을 머뭇거리다 사연을 털어놓았습니다. 평생 시장에서 자식들 뒷바라지하며 버텼지만 돌아온 건 아들의 사업 실패와 집을 비워달라는 독촉장이었습니다.
당장 다음 달이면 갈 곳이 없는데 차마 순례에게는 자존심 상해 말하지 못했던 겁니다. 미숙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순례 씨, 나 사실 갈 데가 없어요. 평생 일만 했는데 내 몸 하나 뉘일 방 한 칸이 없네. 내 팔자가 참 딱해서 이 나이에 길바닥에 나앉게 생겼으니 어떡해요.
순례는 잠시 깊은 생각에 잠겼습니다. 혼자 편히 살려고 산 집이었지만 미숙의 눈물을 보니 가슴 한쪽이 저릿했지요. 순례는 미숙의 손을 꽉 잡으며 결심한 듯 말했습니다.
미숙 씨, 내 집에 방이 두 개 남습니다. 하나는 김씨 아저씨께 기술료 대신 내드릴까 고민 중이었는데 큰 방은 미숙 씨가 쓰세요. 대신 공짜는 아닙니다. 아침 저녁으로 내 말 동무해주고 솜씨 좋은 국 한 그릇씩 끓여내는 게 임대료예요. 할 수 있겠어요?
미숙은 믿기지 않는다는 듯 눈을 크게 떴습니다. 요양원이나 길바닥 대신 마음 맞는 이와 함께 살 수 있다는 제안은 구원이나 다름없었습니다. 순례는 미숙을 부축해 일으키며 덧붙였습니다.
우린 서로 불쌍해서 모이는 게 아닙니다. 각자 가진 걸 나누며 당당하게 살려고 모이는 거예요. 그러니 울음 뚝 그치고 내일부터 짐 옮길 준비하세요.
그날 밤 두 노인은 달빛 아래서 나란히 걸어 순례의 집으로 들어갔습니다. 혼자일 때는 두려웠던 어둠이 둘이 되니 제법 운치 있는 밤 풍경으로 변했습니다. 순례는 방으로 돌아와 수첩을 펼쳤습니다. 그리고 나 홀로 생존 전략이라는 제목 위에 줄을 긋고 새로운 제목을 적었습니다. 우리들의 달빛 공유주택. 순례는 깨달았습니다. 노후의 가장 무서운 적은 가난도 질병도 아닌 고립이라는 것을요. 그리고 그 고립을 깨는 열쇠는 거창한 국가 정책이 아니라 이웃의 울음소리에 문을 열어주는 작은 용기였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다음 날 아침 순례의 집 대문에는 방 있음이라는 투박한 글씨 대신 보는 이의 마음을 환하게 만드는 새로운 문구가 걸렸습니다. 하지만 그 평화로운 시작을 시기하듯 마을에 이상한 소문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외지인 노인이 사람들을 모아 수상한 집단을 만든다는 오해의 시작이었습니다. 마을에 흉흉한 소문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순례가 낡은 집을 사서 노인들을 불러 모으는 것이 무슨 사이비 종교나 다단계가 아니냐는 시선이었지요. 동네 사람들은 순례의 집 앞에 모여 수군거렸고 심지어 관할 파출소에 수상한 집단 거주라며 신고를 넣는 주민도 있었습니다.
어느 날 오후 구청 직원과 경찰이 순례의 집 대문을 두드렸습니다. 마당에서 김 씨는 평상을 고치고 있었고 미숙은 나무를 다듬고 있었지요. 직원은 난처한 표정으로 서류를 내밀며 물었습니다. 구청 직원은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어르신, 여기가 혹시 무허가 요양시설인가요? 신고가 들어와서 확인차 나왔습니다. 보호자 동의 없이 노인들을 거주시킨다는 말이 있어서요.
순례는 다듬던 빗자루를 내려놓고 안경을 고쳐 썼습니다. 당황할 법도 한데 그녀의 눈빛은 호수처럼 고요했습니다. 순례는 집 안으로 직원들을 안내하며 빙긋 웃어 보였습니다. 순례는 정중하지만 힘있게 말했습니다.
여기는 시설이 아니라 집입니다. 우린 누군가의 보호를 받는 환자가 아니라 각자의 몫을 하며 살아가는 동거인들이고요. 여기 계신 김 씨는 집수리를 맡고 미숙 씨는 살림을 맡습니다. 저는 이 집의 주인으로서 장소를 제공하고 이분들의 재능을 배우죠. 이게 법에 걸리는 일입니까?
순례는 수첩에 적어둔 공생 수칙과 그동안 서로 주고받은 노동의 대가를 기록한 장부를 보여주었습니다. 거기엔 대문 수리비, 서예 강습 삼 회, 국 끓이기 오 회, 정원관리 두 시간 같은 정겨운 거래 내역이 빼곡했습니다. 조사를 하러 온 이들도 밖에서 엿듣던 주민들도 숙연해질 수밖에 없는 완벽한 자치주택의 증거였습니다. 조사가 끝나갈 무렵 담장 밖에서 구경하던 한 할머니가 용기를 내어 물었습니다.
아니, 그럼 거긴 자식 없어도 받아주는 거요? 나도 혼자 사는데 밥 한 끼 같이 먹을 데가 없어서.
순례는 그 할머니를 향해 대문을 활짝 열었습니다. 그리고 부드러운 목소리로 답했습니다.
자식이 있고 없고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내 삶을 내 스스로 책임질 마음만 있다면 누구든 이 평상에 앉으실 수 있어요. 들어오셔서 차 한잔 하세요.
오해의 벽이 허물어지는 순간이었습니다. 경계의 눈초리는 어느덧 부러움의 눈빛으로 변했고 순례의 작은 집은 고립된 노인들이 꿈꾸는 해방구가 되었습니다. 순례는 깨달았습니다. 진심은 화려한 말에 있는 것이 아니라 투명하게 공개된 삶의 방식에 있다는 것을요. 폭풍이 지나간 뒤 달빛 마을의 밤은 그 어느 때보다 따뜻했습니다. 자식들에게 짐이 될까 전전긍긍하던 노인들이 이제는 서로의 등불이 되어주고 있었지요. 순례는 일기장의 마지막 문장을 적었습니다. 칠십육 세 그녀의 생존 전략은 결국 함께라는 이름으로 완성되고 있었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칠십육 세 순례 씨의 선택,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나요? 요양원이라는 정해진 정답 대신 자신만의 정답을 써내려가는 그녀의 용기가 우리에게 큰 울림을 줍니다. 노후는 끝이 아니라 새로운 공동체를 만드는 시작일지도 모릅니다. 오늘 이야기가 가슴에 닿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응원이 더 좋은 이야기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 다음에도 깊은 공감과 여운이 있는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건강하세요.